원내대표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오늘 대통령과 여야 원내대표가 회동을 갖습니다. 여야정이 다시 한자리에 앉기까지 무려 566일이 걸렸습니다. 2018년 11월 5일 여야정 국정상설협의체 첫 회의 이후에 무려 1년 6개월 만입니다. 20대 국회가 극한의 대치로 <clears throat> 치달으며 대화의 문을 열 수가 없었습니다. 대통령의 제안으로 오랜만에 여야정이 다시 만나게 됩니다. 지금 우리 앞에는 위중류의 경제 위기가 닥쳐오고 있습니다. 오늘 회동은 비상 상황에서 만나는 자리인 만큼 위기 극복을 위한 초당적 대화와 협력을 기대합니다. 오늘 회동을 계기로 상생과 협력의 정치가 활짝 열리길 바랍니다. 이번 총선의 민심은 새로운 국회를 만들라는 것이었습니다. 시대에 맞지 않은 관행과 폐단은 과감하게 버려야 합니다. 개원 법정 시한을 어기는 관행부터 바꿔야 합니다. 13대 국회부터 지금까지 32년간 단 한 번도 정시 개원을 하지 못했습니다. 매우 부끄러운 일입니다. 법을 만드는 국회가 번번이 법을 어겨온 셈입니다. 이번에도 지각 개원을 해서는 안 됩니다. 국민의 삶과 일자리를 지키기 위해 일할 시간도 모자랍니다. 천금 같은 시간을 개원 협상에 허비해서는 안 됩니다. 법에 정해진 날짜에 개원해야 합니다. 개원은 협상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지난주 미래통합당 당선인들이 익숙했던 과거와 결별하고 새로운 미래를 펼치겠다고 결의한 바 있습니다. 국회의 새로운 미래는 법을 지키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국회법에 정해진 날짜에 반드시 개원해야 합니다. 미국, 영국 등 주요 선진국에는 우리와 같은 개원을 위한 협상은 없습니다. 정해진 원칙에 따라 상임위를 배분하고 정해진 날짜에 개원을 합니다. 국민들은 이미 우리나라를 선진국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제 정치에서도 세계를 선도하는 대한민국이 되어야 합니다. 국회가 중심이 되어 정치 선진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회의국회, 국회 구성원들이 만들어야 합니다. 그 출발은 21대 국회 정시 개원입니다. 미래통합당의 적극적인 협조를 바랍니다.
오늘은 서울 구의역에서 스크린도어를 고치다 숨진 김군의 사주기입니다. 고인은 기본적인 안전수칙조차 지켜지지 않는 작업 환경에서 안타까운 죽음을 당해야 했습니다. 죽음의 외주화로 불리는 외주 용역의 원하청 구조가 부른 참사였습니다. 김용균법이라 불리는 산업안전보건법 전부 개정법이 올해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작업 현장의 현실은 아직 크게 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천 물류창고 화재, 삼척 시멘트 공장 사망사고 등 안타까운 죽음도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일터에서 억울한 죽음이 계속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이천 사고를 계기로 노동부에서 연구 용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연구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산재 예방을 위한 법과 제도 개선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정부와 협의해서 산업안전 인력과 예산도 확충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안전한 일터를 위해서는 사법부의 변화도 필요합니다. 산재 사건의 경우 법에 비해서 법원의 선고 형량이 너무 가볍습니다. 사망사고조차 집행유예나 벌금으로 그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산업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려면 솜방망이 처벌을 바꿔야 합니다. 정부가 대법원 양형위원회에 산재 사망사고에 대한 양형기준 상향 의견을 전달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정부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대법원의 검토를 바랍니다. 수도권에서 코로나19가 확산세를 보이고 있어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인천 학원강사발 감염 경로가 잡히지 않는 가운데 부천 쿠팡물류센터에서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서울 마켓컬리 물류센터에서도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를 좀 자르세요. 여기가 위가 너무 많으니까 횡해요. 그러니까 여기를 조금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부천시는 사회적 거리두기로 복귀했고 경기도도 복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과 지자체가 코로나 확산 차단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국회도 지켜만 볼 수 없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 초당적 협력이 필요합니다. 오늘 청와대 회동에서도 코로나19 확산 방지 대책을 논의하겠습니다. 국민들께서도 모든 사람이 방역의 주체라는 생각으로 조금만 더 참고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